그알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걸 크게 하나 해놓고 사건을 빵빵빵 터뜨려.
중반부에 뭐 빡빡빡 주든지 정신병원이 나오고 엄마 인터뷰를 따든지 뭐 중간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연식범이야. 원한 관계네. 얼굴을 집중으로 아작낸 거 보니. 뭐라 채시브리 다큐.
넷플릭스 거 많이 봤어?
Yeah, I got like a really started studying English, like more like a upper level strangers.
헐리우드 배우잖아. 더 영어를 안 쓰면 뭐 말이 안 되나? 다이어트 잘 하세요? 헤어스타일 엄청 신경 쓰시는 찐이죠, 찐이.
아니에요.
갑자기 왜 존댓말을 하세요?
아니 그게 아니라 그 아래에서도 이런 거.
그 아래 나오려면 첫째가 셋째를 죽여야 돼요.
또 한 번 다큐를 보고.